예배를 드리면서 먼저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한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십니다. 아름다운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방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 주일입니다. 우리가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그런 날입니다. 이 시간 성탄주일을 맞이해 서로 한번 인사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양옆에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메리 크리스마스. 예. 주님의 오심을 기뻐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2005년에 한국 부산에서 아주 큰 행사가 하나 열렸습니다. 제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도 그곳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바로 부산에서 APEC이라고 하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라고 하는 그 모임의 정상회의가 한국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태평양 연안 미국, 러시아, 호주를 비롯해서 21개국의 정상들이 부산의 누리마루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면 제가 뽑았는데 너무 흐릿하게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들이 묵었던 그 회의를 했던 장소가 지금도 아주 잘 보존되어 있고 참 아름다운 그런 장소 가운데서 이렇게 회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한 기사 가운데 그들이 묵었던 숙소에 대한 기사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각 나라에 따라서, 각 나라의 국력에 따라서, 아니면 얼마나 힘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정상들이 묵었던 숙소의 비용이 달라는데 최하 하룻밤 150만 원에서 최상으로는 726만 원, 하룻밤에 726만 원까지 하는 그런 그 숙소에서 대통령들이, 정상들이 묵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가장 비싼 숙소에서 머문 나라와 대통령이 있습니다. 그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세계 최강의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예, 그 미국의 그 다음에 보면 부시 대통령이 나오는데, 미국의 대통령이 바로 그 지역에서 가장 비싼 그 호텔에서 머물렀는데 하룻밤에 약 한 7,200불 정도 되는 그런 곳에서 이렇게 머물렀다고 합니다. 특별히 10층, 특히 웨스틴 조선 10층 아주 좋은 그 VIP에서 했는데 객실 10개를 이렇게 합해놓은 그런 넓은 장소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보면 해운대도 보이고 동백섬도 보이고 광안리도 내려다 보이는 그런 아름다운 장소에서 부시 대통령이 묵게 되었는데, 이 대통령을 맞이하기 위해서 웨스틴 조선 호텔에서 대대적인 그 보수공사를 했는데 공사를 한 비용만 얼마 들었냐면 16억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뭐 먹은 음식, 또 좋아했던 뭐 그런 거, 숟가락이 몇 개 더 간 것, 이런 부분을 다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저 누리마루에 보면 진열을 다 해놨습니다. 이건 무슨 대통령이 좋아하는 거고 막 이렇게까지 다 해놨고요. 특별히 대통령이 각국 정상들이 움직이는 곳마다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환영을 했고, 그 다음에 TV에서는 경쟁적으로 서로 이렇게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구촌 한 나라, 그것도 임기가 짧은 한 나라 대통령이 왔을 때도 이처럼 한 나라가 들썩일 정도로 요란하고 아주 환영하면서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창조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누가 나가서 맞이했을까요? 성경은 예수님이 태어날 때 한 사람도 그가 태어날 때 오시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1장 9절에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참 빛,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는데 그가 세상에 계셨습니다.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고 그 창조주 되신 예수님이 자기 땅에 왔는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맞이해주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맞아주는 주었던 사람들은 단지 그 예수님이 태어났던 장소 가운데 양과 소, 동물들 몇 마리가 맞이했습니다. 누가 맞아주기는커녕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가 누울 침대마저 없었고 그가 기거할 방 한 칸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제일 처음 왔을 때 인류가 그에게 최초로 선물한 것은 말구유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 선물한 것은 십자가였다. 그렇게까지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거처할 데가 없어서 짐승들이 거주하는 마구간에 계셨고 누울 곳이 없어서 마구간의 구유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6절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 있을 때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어디에 누웠냐면 구유에 뉘었으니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처음 오셨을 때에 머무셨던 숙소, 머무셨던 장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 주인이요, 주인이었던 그분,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왜 마구간의 구유에 누워 있어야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구유에 뉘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오늘 한번 찾아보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구유에 누우셨습니까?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까? 그 첫 번째 이유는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사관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맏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니라. 예수님께서 구유에서 마구간에 말이 음식을 먹는 그 구유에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모든 방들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사실 그 시대적 상황은 로마가 유대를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였던 아구스토가 영을 내려서 모든 로마의 통치하에 있는 나라들은 다 자기 고향 땅에서 호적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오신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그 날짜를, 그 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찾아가 보면 예수님이 태어난 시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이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전쟁에 승리하고 난 이후에 자기가 아구스토라고 하는, 아우구스트라고 하는 그 칭호를 자기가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때 이 수리아를 누가 다스리고 있었냐면 구레네라고 하는 총독이 다스리고 있던 그 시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적을 하라고 했는데 호적을 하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의 그 숫자를 파악을 해서 가장 적절한 세금을 매기고 그리고 그 세금으로 군비와 도로와 또한 제국을 세우려고 그런 조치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요셉과 마리아도 다윗 족속인 고로 베들레헴까지 가서 호적을 해야만 했습니다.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전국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자기 고향 땅으로 다 올라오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과 그리고 고향 곳곳으로 돌아갔던 사람들이 명절처럼 다 돌아오게 되니까 그곳에 머물 만한 숙소가 다 동이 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제 해산할 날이 차서 이제 곧 아기가 태어나야 되는데 이미 방들이 다 차고 없어서 예수님 어머니였던 마리아와 요셉이 방을 잡을 수가 없었다라고 오늘 성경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이 가득 차서 예수님이 들어갈 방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구간에 구유에 태어날 수밖에 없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베들레헴의 이러한 상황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귀중한 영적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함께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 가운데 거주하고 함께 동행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마음의 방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 가득가득 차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들어올 마음에 그 들어올 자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을 맞이할 만한 여유와 공간과 또한 여러분의 삶이십니까? 혹시 너무 바쁜 나머지 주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로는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고 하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주님 함께할 자리가 없어서 세상의 그 무엇으로 가득가득 차고 주님이 들어오려고 해도 들어올 수 없는 우리 마음의 상태이지는 않습니까? 오늘 사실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 앞에 찬송한다고 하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도 머릿속에는 세상 것으로 가득 차서 빨리 예배 마치고 나서 뭘 먹을까? 이 예배 마치고 나서 어디를 갈까? 아, 오늘 이번 주간 가운데 어디 가서 무엇을 할까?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으로 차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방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방과 여러분의 생각의 방에는 무엇으로 지금 채워져 있습니까? 혹시 세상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면 주님께서 개입할 역사가 없고 주님께서 함께 하실 만한 공간과 여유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방마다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는 마구간에 태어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세상의 것들로 우리 심령이 가득가득 채워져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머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탄주일을 맞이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것들로 채워져 있는 내 마음 좀 정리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개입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공간, 마음의 장소를 예비하고 준비하여서 이번 성탄절을 통하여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차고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창조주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왜 구유에 태어나셔야만 했습니까? 그것은 둘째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방을 구하여도 구하지 못한 것은 사실 방이 꽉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빈 방이 없었다고 할지라도 만약에 이 태어날 이 아이가 메시아이시고 우리를 구원할 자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창조주이심을 알았다고 하면 이미 방이 다 차 있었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그 방을 내어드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방이 차고 없었다고 할지라도 빌려줄 방은 없다고 할지라도 내가 누울 방, 내가 잠잘 안방과 내실은 내어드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하여 빈 방 하나, 내 방 하나 내어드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루살렘에 이 베들레헴에 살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은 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미가서 5장 2절에 나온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다. 그는 근본이요 상고의 영원히 있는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이미 달달달 암송하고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에게 너무나 놀라운 보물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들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바쁘다고 합니다. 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경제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느냐? 어떻게 교회 가서 신앙생활을 그렇게 시간을 들여서 할 수 있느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쁜데 지금 대목인데 어떻게 예수님께 우리 방을 내어줄 수 있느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군 줄 알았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았다면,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무엇인가를 알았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방을 만들어서 내어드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꺼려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실 축복이 얼마나 큰지를 알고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고 하나님의 심판과 죽음 이후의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안다면 우리는 주님을 붙잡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내 삶 가운데 마음의 자리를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가치를 모르면요, 축복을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지역이 아주 명문 대학이 있죠. 명문 대학. 동부에서는 무슨 대학이라 그러면 서부에서는 또 무슨 대학이라고 하는 그런 대학이 있습니다. 제일 좋은 대학은 내가 다닌 대학이 제일 좋은 대학입니다, 사실. 그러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좋은 대학이 있다고 합니다. 그 대학이 특별히 이 서부에 스탠포드라고 하는 대학이 아주 유명한 대학입니다. 그런데 이 스탠포드 대학이 설립된 배경이 있다고 합니다. 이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한 사람은요, 특별히 시니어 리런드 스탠포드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요, 1800년도에 이 서부 지역의 유명한 억만장자였습니다. 특별히 동서관통 철도를 가지고 있었고, 이 서부 지역에 있는 철도를 거의 다 가지고 있었던 아주 억만장자였습니다. 근데 결혼해 살아가는데 결혼해서 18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는데 아이가 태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천신만고 끝에 18년 만에 아들 하나를 얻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16살 때 장티푸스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고 맙니다. 슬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음성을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너 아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너 아들과 같은 수많은 사람들을 양성하도록 해라라고 그런 어떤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스탠포드 대학에 가면 기념교회가 있는데 그 기념교회에 가면 그분이 받았던 그 말씀 구절이 딱 그 정면에 기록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학을 좀 양성하기 위해서 그 많은 돈을 가지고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동부에 있는 하 무슨 대학이라고 하는 그 하 대학에 이렇게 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가서 총장, 그 당시 총장이 찰스 엘리엇이라고 하는 총장이었는데 이 총장을 좀 만나게 달라고 이렇게 예약을 하고 가게 되어지는데 어디에서 막히게 되냐면 문지기에게 막히게 되어집니다. 문 딱 통과하려고 하는데 서부에서 그 당시 차를 타고 이렇게 가게 돼가지고 좀 아마 허름한 모습이었는가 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총장 만나려고 하니까 문지기가 그 옆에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이렇게 좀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까다롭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노인 이 두 부부가 하는 말이, 여보, 이 정도 대학을 만들려면 얼마가 될까, 얼마나 들까라고 하니까 지키고 있던 사람이 이 사람 미쳤는가 보다. 도대체 이런 대학을 어떻게 만든다고 이 허름하게 생긴 노신사가, 그러면서 쫓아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분들이 그 당시 2600만 달러를 기부하려고 했었는데 돈을 가지고 왔다 그대로 다시 가지고 와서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날 이 창립하는 그 개교하는 그날 하버드대 총장을 불리게 되어지면서 그날 연설하면서 이런 과정 가운데 설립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버드대 총장이 깜짝 놀라면서 아이고, 이렇게 좋은 기회를 우리가 놓쳐버렸구나. 그래서 여러분, 하버드 대학에 가면 그 문 가운데, 그 정문 가운데 이런 글자가 그때 큰 교훈을 받고 이런 글자를 써놨다고 합니다. 뭐라고 써놨냐면요.
하버드 대학 정문에 가면 글자가 적혀 있는데 그 위에 그때 아주 그 절감을 해서 뭐라고 적었냐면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마라. <laughs> 그렇게 글자를 아주 그걸 교훈을 삼기 위해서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마라라고 하는 것을 글자를 탁 적어놨다고 합니다. 한번 보스턴에 하버드 대학 가면 한번 그거 한번 꼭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사람을요 외모로 보고 깨닫지 못하니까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깨달았다라고 하면 예수님을 붙잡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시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귀중한 것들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시고 예배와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특권들을 줬는데 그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예배할 수 있는 그 축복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함으로 오히려 소홀히 여기고 그것을 꼭 붙잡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 가치를 알게 되어지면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수님을 꼭 붙잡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붙잡을 때 우리 인생에 놀라운 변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만물의 창조 되신 예수님께서 왜 마구간 구유에 태어나셔야만 했습니까? 그 세 번째 이유는요, 바로 사랑이 메마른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뭐가 찼다고요? 해산할 날이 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 당시 사람들의 시대적 상황들을 우리에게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여관이 다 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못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곧 한 여인이 만삭의 몸으로 임산부가 곧 해산할 날이 차게 되어지고 이제 곧 아이를 출산해야 되는 그런 위급한 상황 가운데 이 부부를 위해서 그 어떤 사람도 여관을 무릎 이렇게 양보해 주거나 방을 내어주거나 아니면 방 한 구석 내어줄 만한 여유와 마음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그 누구도 곧 이제 해산해야 되는 그 위급한 상황 가운데는 이 여인을 위해서 그 누구도 자기의 방을 양보하지 않았고 그 누구도 이 부부를 돌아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은요, 다윗의 후손들이 사는 지역입니다. 거기 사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율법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해산할 날이 차서 이제 곧 아이를 출산해야 되는 그 여인을 모른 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있을 곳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냉대를 했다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돈 때문에. 그 당시는요, 돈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평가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목, 사람들이 몰려드는 이 대목을 우리가 어떻게 놓칠 수 있는가? 한 사람이라도 더 받아서 지금 뭔가 목돈을 벌어야 되는데 해산할 여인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당시 시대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멸시와 냉대를 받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예수님이 말구유에 태어나셔야만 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이러한 일들이 되풀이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주위에 가난하고 비천한 모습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늘 다가오시고 찾아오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자기 자신을 뭐로 비유를 하냐면 나는 가난하고 힘없고 어려운 자다라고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35절 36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대접했습니까? 언제 예수님을 먹였습니까? 언제 예수님을 입혔습니까? 언제 우리가 예수님을 돌아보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이 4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려운 이웃을 대접하는 것이 곧 주님을 대접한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돕고 섬기는 것이 곧 주님을 섬기는 것이요 주님을 만나는 지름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을 잘 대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우리 주위에 외로운 자가 없는지, 혹시 우리 주위에 고난당하는 자가 없는지, 혹시 우리 주위에 눌리고 갇히고 두려워 떠는 자가 없는지 우리는 돌아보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창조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형편을 봤을 때 저 같으면 그 자리에서 떨쳐내는 신적인 권능을 가지고 자기를 영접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다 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낮고 천한 더럽고 냄새나는 그 마구간에 그대로 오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마구간에 오셔야만 했습니까?
이승근 집사님 기도했던 것처럼 그렇게 낮은 자리에 오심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나의 몸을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낮은 자리에 오셔서 대속물이 되어주셔서 친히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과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구유에 나심으로 그 누구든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들러볼 수 있도록, 만약 예수님이 화려한 궁정이나 거룩한 성전이나 높은 담장 있는 부잣집에 태어났다면 아무도 그에게 가까이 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구간 구유에 오심으로 누구든지 맘만 먹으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께 달려 나아가 주님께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화와 구원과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탄절을 맞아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을 맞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마음의 공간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바쁘고 분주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성탄절에 따뜻한 마음으로 이웃을 섬김으로 주님을 섬기게 되어지고 주님께 주시는 칭찬과 상급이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혹시 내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있어서, 세상 것으로 가득 차 있어서 주님이 오시고 싶어도 역사하시고 싶어도 일하실 수 없는 그런 내 마음은 아닌지, 주님은 자꾸 내 마음을 두드리는데 나는 세상에만 자꾸 눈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빈방을 예비하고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참으로 깨닫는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을 붙잡으실 것입니다. 주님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여, 내 마음의 빈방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임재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함으로 나아가기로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